안녕하세요. 김군의풀하우스 김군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음, 복층 현장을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아직까지 복층은 이렇게 공사가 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왜 덜 되어 있는 데서 촬영을 하냐면 다 되면은 분양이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음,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이 되면은 될 수 있으면 뭐 일찍 촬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음, 너무 공사가 안 진행된 상태에서는 아예 이제 음, 지저분하고 그러다 보니까 촬영을 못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복층 이제 밑에 층 같은 경우에는 음, 잠시 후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 현장은 저번에 음, 제가 기준층을 한번 촬영해서 어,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복층을 다시 한번 촬영을 하러 나온 현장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테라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날도 보여드렸다시피 저쪽에는 설문아이씨 가는 곳입니다. 음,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 거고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what's up? Yeah, we're hosting tonight. You free? Yeah. All right. I'll see you there.
It's midnight, we're going all night. Can you pass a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t feel like having a Bud Light. How's tequila with some salt and lime? Oh my, am I alright? Thanks for asking, doing just fine. Can I say that you're looking real nice? We'll love to chat right now before I get high. When you gaze into my eyes, I feel like I'm
현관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공사를 지금 진행 중인 현장이어서 음, 많이 좀 미흡하거든요. 음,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 건데 아직 문도 안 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양문형으로 이제 신발장 문이 달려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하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삼연동 중문, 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은 이렇게 일체형이고요. 그럼 거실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어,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되는 넓은 거실이고요. 거실 앞에서 보는 전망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이렇게 펑 튀어 있고, 저 앞에 지금 차 지나가고 있는 게 설문 아이씨로 갈 수 있는, 어, 고속도로 그 진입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설문 아이씨까지는 한 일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까지는 음, 한 십오 분? 그 정도면 서울까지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등이 달릴 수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무조건 기본이죠. 어, 이렇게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벽면 같은 경우에는 기본입니다. 웨이스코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헤링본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에는 양쪽으로 냉장고 두 대 자리가 되어 있고요. 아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사 인용 식탁 위에도 이렇게 예쁜 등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주방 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거실하고 주방하고 문만 열어도 맞바람 치기 때문에 정말 시원합니다. 그리고 수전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깊어서 물도 안 튀고 그래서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광파 오븐, 그리고 한센거 삼 구 인덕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용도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도 작지 않아요. 어, 이곳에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안쪽에다가는 뭐 냉장고까지 두셔도 충분히 나오는, 음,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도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도 하시기 정말 좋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빨래 건조다리를 달아놓고, 그리고 뭐, 어, 말리셔도 충분히 바람이 잘 통해서 잘 마를 것 같아요.
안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기준층에서도 음, 봤지만은 창이 이렇게 아치형으로 이제 두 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또 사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창이 네 개가 나와 있어요, 방에. 음, 이렇게 공사를 하게 되면 어쨌든 간에 시공비도 더 많이 들고, 어, 어, 좋은 점은 일단은 밝다라는 거죠. 집이 엄청 밝고, 그런데 시공하기는 정말 좀 힘든, 그런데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꼼꼼하게 하셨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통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간접등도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나중에 음, 이곳에 이제 시스템장 들어올 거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뭐 화장대가 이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환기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이 반대쪽에 음, 방이 있었는데, 지금 복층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계단이 있는, 계단이 있어서 그 뒤편으로 이렇게 밀실을 하나 또 만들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밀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 여기, 그 다음에 이 옆쪽 어, 드레스룸이면은 음, 웬만한 옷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도 이렇게 안에서 샤워가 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복층 같은 경우에는 어, 방도 많고 그 다음에 가족들이 좀 많은 가족들이 사시는 분들이 원하시기 때문에 어, 부부 욕실에도 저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출근 시간은 어차피 똑같이 출근을 하기 때문에 어, 그 샤워해야 되는 공간이 좀 많아야지 이제 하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잠시 후에 보고요. 메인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존층에서는 아직 없었는데 어, 복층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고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이제 수납형 거울 이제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올라가기 전에 음, 이곳은 이제 이렇게 계단 공간인데 이런 식으로 안으로 되어 있어요. 이곳 같은 경우는 뭐 청소도구 같은 거 이제 집어넣기 정말 좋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계단은 많이 지저분하죠? 지금 위에 층에 공사 중이라서 어쩔 수 없다라는 거를 참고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복층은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이쪽과 그리고 이 반대편. 나중에는 이제 이쪽이 방이 하나가 만들어질 거고요. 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방도 되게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곳에도 이제 방 하나가 더 만들어져서 총 방이 네 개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이렇게 방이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저 앞쪽으로는 이제 뭐 욕실 공간과 그리고 싱크대 공간까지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테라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정말 길게 나와 있습니다. 주변도 이렇게 펑 트여 있어서 정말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저쪽으로가 이제 설문 아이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에서 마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